걸로 장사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아, 이거 payback이구나. 이러면 쓸모가 없잖아. 아, 잘못 샀구나. 아, 돈 날렸다. 아니 진짜 이러면 사업이 쓸모가 없었는데 나는? 내가 사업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했지 이걸 사도 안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안 하는 게 낫지. 야, 빨리 가서 캐야 돼. 나 이거 잘만 하면은 한번 다 살 수 있어. 오늘 목표가 그래서 저거 두 개 다 사고 세금 내도 안전빵 이 정도까지 돈 벌기 가능은 하거든. 근데 모르겠어. 시간이 조금 애매할 수도 있긴 하겠다. 이거 딱 봐도 론님이다. 캔 거. 이렇게 한 칸으로 캐는 거 론님 아니면 없어요. 아! 아! 진짜 너무하네. 아 진짜 엄청 삥 돌아가네 저거 자갈 때문에. 나 정신 나갈 것 같아. 경매 15분에 한다고? 이러면 안 되는데. 내 생각하고 좀 많이 벗어나는데요. 펫도 가지고 싶긴 한데 농사장은 솔직히 나중에 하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사람들 다 돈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아서 잘 모르겠네. 나 근데 뺏길 것 같아. 고를 넘은 전력. 어? 아 운영자분이시구나. 아. <laughs> 아니 네더라이트 갱이라 해가지고 어? 뭐지? <laughs> 아, 떴다 떴다 떴다. 아 그래. 아이고 이렇게 좋은 것들이. 이거는 좋아.
자, 바로 이제 경매 시작하고요. 시작가 1마일부터 시작이고요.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알겠다.
나 돈 없어요.
네, 바로 <laughs> 돈
나 그게 내 최대예요.
고마워요.
없어.
네, 올려드렸습니다.
네, 7마일 나왔습니다. 3, 2, 1. 7마일 1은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생각보다 돈이 없네.
사채해드릴까요, 사루님?
사채요.
<laughs>
네.
최대로 땡겨주세요.
이자.
이자 얼만데요, 근데?
무섭다.
다음 회차까지 상환하시면 되고요.
위원님 바쁘신가요?
이자는 2배요.
이자가 두 배라고요, 다음 회차에?
네, 보시면 돼요.
론님 안돼, 못 갚아.
저 땅 좀 살려고 하는.
얼마까지 가능한데요, 말해봐요.
10마일.
10마일이요? 잠깐만.
못 땡겨.
3,
그거 안돼. 목숨을 땡기는 거야 론님. 아.
저 1마일만, 1마일만, 1마일만.
1.
저 그러면 7마일 99 올립니다, 경매.
막 올리는 거예요?
낙차. 자, 아카팔님 낙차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걸 왜 지금 말해요?
7마일 로금 맞죠?
자, 사로님 1마일 빌리신 거 다음 회차 2마일로 갚으시면 됩니다.
<laughs> 왜?
카파님 저주할 거야.
나도 내가 돈 벌어서 한 건데.
나 카파님 싫어할 거야.
거래할게요. 7마일 로금 여기 있습니다.
이름은 뭘로 해드릴까요?
그래 물감이로 해주십시오. 내 거다.
자, 크기는 아유,
4가 딱 적절한 것 같아요. 어!
거기다 고용 누르시면 돼요.
고용돼요, 고용.
그럼 얘가 따라다닐 거거든요.
네.
고빈님, 나 농사 땅 살래.
얘 따라온다. 이제 여기가 네 집이야.
물감이 옆에 둘 수 있나? 둘 수 있으면. 지금 보니까 내가 여기 주변 것들을 다 캐버려가지고 일단은 목표 중에 하나가 NPC 마을을 가는 거야. 찾으면은 어떠한 변수가 생길지 몰라. NPC 마을 한 번만 찾아보자. 이쪽 나무가 캐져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누가 왔었다. 좀 괜찮은 청크였으면 좋겠다라고. 아, 없나 보다 진짜. 뭐 어쩔 수 없지. 마을을 못 찾은 거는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돈은 벌어야지 않겠어요. 열심히 캡시다.
자, 여러분들 4회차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다음 회차 약간 예고 하나 드리자면은 RPG가 원래 다음 회차쯤에 오픈이 돼야 되는데 대체 컨텐츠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벤트 2개 정도 진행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모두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